어제 안 보이지? 응? 어제 어디 갔다 왔어? 응? 어제 안 보이더만. 가자. 일로 와. 구찌 일로 와. 엄마한테 와. 빨리 와. 길고양이 싸웠니? 응? 왜 서슬 피해? 네가 졌어? 응? 네가 졌어? 길고양이 싸워가지고? 응? 슬슬 피해네? 응, 많이 먹어. 갈게. 응? 일로 와. 가자. 여기 있을 거야? 응? 여기 있어. 여기 밥 먹어, 그럼. 간다. 여기 있어. 그치? 엄청 덥다, 오늘은. 응? 더위가 시작된 것 같아. 가자. 모기도 많고. 비 오느라 모기가 엄청 많아. 바글바글 한다, 모기. 떨어질 것 같아. 가자.
안 갈 거야? 가자. 깡이 있다. 깡이 모기에 물려. 빨리 가서 밥 주자. 빨리 가자. 깡이한테 모기가 바글바글해. 수수는 모기가 안 오는데 깡이한테 모기 많아. 응? 깡이가 순해가 그러나? 응? 보자. 깡이한테 모기가 그냥 바글바글 붙어. 깡이야, 너한테 왜 이리 모기가 많이 붙어 있어? 응? 모기 오늘 엄청 물렸다. 여름 타니? 응? 졸고 있어 맨날 오면. 밤에 뛰어놀지. 밤에 놀고 낮에는 아침에는 자니? 수수한테 다 빼앗긴다. 먹어요. 수수한테 빼앗기기 전에. 응? 막 부지런히 먹는다. 얘는 졸고 있고. 아, 조는 거 봐. 깡이 착해갖고 그냥 가만히 있어. 응? 가자. 응? 응, 가자. 가자, 일로 와. 응? 어, 빨리 와. 안녕하세요. 지쳐가지고. 날씨가 이제 팔월 달까지 더울 것 같아, 올해는. 응. 더위가 늦게 온 것 같아, 올해. 가자. 응, 가자.
가자. 아이고, 이 겁쟁이. 걸어다니기도 이제 싫어. 가자. 여기가 시원해. 응? 내가 여기가 시원해. 응? 옳지. 가자. 응? 많이 먹어. 물이랑 밥이랑 먹어. 간다. 가자.